실리콘 시공을 하러 왔습니다. 원룸 건물이고 각 호실별로 부분적으로 인테리어가 지금 끝마쳐 있는 상태예요. 몰딩 부분이나 뭐 타일 부분, 이제 실리콘이 필요한 부분을 제가 이제 뭐 판단해서 이제 깔끔하게 마감을 짓는 걸로. 그 실리콘 제품은 이제 아덱스 제품입니다. 백색이 주로 사용될 것 같고요. 호실별로 checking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의자도 챙겨야 되고, 사다리 하나, 실리콘 빈병을 버릴 수 있는 준비는 마쳤고요. 이제부터 한 10개 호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실리콘 작업을 오게 되면은 칼날을 먼저 이렇게 새 칼날로 바꾸면서 노즐을 딸 때 이 칼날이 딱 그 라운딩 지어 있는 이 형태가 이 노즐을 납작하게 만들 수 있게끔 잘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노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중소 3개를 그냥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소자 일단 하나 만들겠습니다. 소자는 한 이 정도? 너무 각이 졌다. 한 이 정도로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중자는 한 이 정도 만들어주고, 이렇게. 그 다음에 대자 조금 큰 거 이 정도. 그 다음에 극소자, 정말 작은 거 이 정도. 이렇게 한 제일 작은 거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이제 네 가지 정도를 일단 준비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더 아마 노즐을 준비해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일단은 이 정도로 준비를 하고, 저는 보통 실리콘 장갑을 한쪽만 낍니다. 이쪽은 나중에 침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한쪽 손은 이렇게 이제 그냥 맨손을 쓰고요. 이쪽 손은 잔여물을 닦을 때 등을 씁니다. 그리고 이게 헌장갑인데 이걸 안 버리고 이렇게 모아 놓는 게 뭐냐면은 이런 작업이 있을 때 이렇게 많이 모아 두습니다. 그래서 이 장갑이 잔여물이 많이 묻어 있어서 컨트롤 더 이상 안 될 때는 이 장갑 버리고 다시 헌장갑 끼고 버리고 헌장갑 끼고 이런 식으로 올려서 빨간 총과 주황색 총, 구치 크기는 두 개가 다릅니다. 자, 이 두 개 다 1번, 2번이고요. 그 다음에 3번, 4번 크기 구찌는 나중에 진짜 두껍게 싸야 되는 경우에만 싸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호주머니에 일단 넣어 두겠습니다. 그리고 칼 준비하고요. 본격적으로 이제 싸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뜬 부분 요쪽 요 밑에 보면 떴죠. 요렇게 싱크대 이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도 실리콘 싸야 되고요. 이 부분도 지금 보면은 확대를 좀 해볼게요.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인데, 이 부분이 세월이 가면 갈라지게 돼 있습니다. 이런 바닥 부분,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도 문인데요. 방화문틀 부분, 이 부분, 이런 부분, 이런 부분 마감이 이렇게 돼 있죠. 갈라진 이런 부분 해서 문틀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뜬 부분, 이 부분도 실리콘 처리를 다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화장실 부분 가보면은 이런 부분, 천장 부분 좀 실리콘이 누렇죠. <coughs> 이런 부분. 자, 이렇게 해서 실리콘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. 여기 실리콘 마감이 된 겁니다. 깔끔하죠? 오케이. 오른쪽까지 쭉 가는 겁니다. 쭉 내려가지고 그 다음에 위쪽, 이쪽.
팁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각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왜? 냉장고를 드러낼래 니가?
냉장고 집에 가면 그거 있는데 바퀴 달린 거 있잖아.
<laughs>
그거 좀 움직일 수 있는데 흠집 별로 안 나게. 바이킹함이랑 그게 있으면 바퀴가 달려가지고 밀고 땡기고 할 수 있는데.
아, 이 찌끄레기. 아덱스 실리콘 같은 경우는 보니까는 확실히 비싸서 그런지 내용물 자체가 엄청 깨끗하네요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이제 속도가 오릅니다. 속도가. 살짝 삐져나온 거는 이렇게 수정해주면은 되고, 얇게 쏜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빠지지 않고 싸야 됩니다. 싸야 되고, 솔직히 이런 부분 얇게 당기는 거는 조금 신경이 많이 쓰여요. 근데 세세한 것까지 작업할 때는 세세하게 실리콘 쌀 부분을 판단해 가지고 싸는 게 좋겠습니다. 하고 이 부분도 지금 보면 누렇죠. 이 부분도 아덱스 백색깔, 이 실리콘이 좋다고 하니까 변색률이 거의 없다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누렇죠. 지금 누른 거 여기서부터 천천히.
확실히 여기랑 여기랑 색깔 차이가 납니다. 오? 이렇게 마무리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비 오는 날 원활하게 실리콘 작업이 지금 마무리됐습니다. 실리콘이 지금 남은 거는 여기 빈통은 이쪽에 이렇게 다 있고 한 박스 정도 오늘 소진을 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남은 실리콘 여기 있고, 아덱스 실리콘이 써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뭐 안에 잔여물 같은 것도 없고 실리콘 상태도 양호하고, 하나에 지금 6,500원 정도에 유통되고 있습니다. 한 개, 개당. 보니까 어저께 산 거 이제 만져보니까 말랑말랑하게 뭔가 신축성도 좀 있고, 그리고 그 곰팡이, 내곰팡이성도 있어 가지고 아마 비싼 만큼 제 성능을 발휘해 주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작업 여기까지 하고 퇴근해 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실리콘 작업을 했습니다. 아까 오전에 비가 왔는데 비는 그쳤네요. 하고 가서 이제 공구 정리를 좀 하고 공장에 들어온 일들이 몇 개 있습니다. 다시 좀 내일 해야 될 일들을 좀 정리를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가서 또 작업할 게 아마 조금 있을 겁니다. 작업을 해놓고 오늘 하루는 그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 실리콘이 오늘 한 박스 넘게 섰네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보, 손 흔들어. 손 흔들어 빨리.